네, 안녕하세요. 청담엘유학원 대표 윤주입니다. 자, 오늘은 여러분에게 서부에 있는 명문 보딩스쿨 케이트 스쿨에 대해서 안내드리는 영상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케이트 스쿨은요, 부모님들이 캘리포니아를 좋아하시는 분들은 꼭 생각하는 학교죠. 하지만 입학하기가 동부에 있는 top boarding school처럼 매우 매우 어렵습니다. 학생 수가 그렇게 많지도 않고요. 또 뽑는 international 비율도 그렇게 높지도 않아요. 그래서 사실 넘사벽이기도 한데 일부 학생들은 그래도 가죠. <laughs> 그 학생들 대단한 학생들이기도 합니다. 케이트 스쿨에 가서 활동하거나 이런 부분에서는 좀 주의할 부분들도 있어요. 그 부분에 대해서는 나중에 저희가 방문 오시면 좀 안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케이트 스쿨에 대해서 대학 진학에 대해서 오늘 안내해 드리고자 합니다. 학교에서는 matriculation에 이제 발표는 됐지만 이게 5년치예요. 5년치를 발표해 놨기 때문에 올해 이 학교에서 어느 대학으로 갔는지에 대해서는 사실 다 공개가 되어 있지는 않아요. 5년치를 보고 그래도 우리가 추정할 수 있기 때문에 아, 이 학교가 어느 정도구나 라는 거를 여러분들도 아실 수 있도록 도표상으로 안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US 뉴스 랭킹 기준으로 해서 제가 분류를 해놨습니다. 우선 top 20에 들어가 있는 학교들의 진학한 학생들 다음과 같습니다. 자, 보시면은 top 20에 무려 105명. 정말 놀라워요. 그 university에 간 학생들이 105명. 와, 정말 top 20에 진학한 게 보통 한국 어머님들의 로망이죠. 굉장히 놀랍습니다. 그 중에서도 브라운이 12명 가장 많아요. 참고적으로 제가 누누이 말씀드리지만 아이비리그 중에 브라운 대학이 그나마 보딩스쿨 학생들을 선호한다 라는 거 제가 말씀드립니다. 그리고 liberal arts college의 top 20는 무려 47명. 이것도 굉장히 많은 거예요. 이 학교 케이트는요, liberal arts college에 많은 학생들 보내고 있습니다. 이거 굉장히 놀랍더라고요. 조사하면서도 다시 한번 또 놀랐습니다. 자, 서부에 있는 boarding school들 보면은 대부분 UC나 스탠퍼드 또는 서부에 있는 liberal arts college 이런 데를 많이 추구하는데, 자, 물론 이제 그 liberal arts college 중에서 포모나 컬리지는 서부에 있죠. 그런데 5명 정도 진학한 거예요. 동부에 있는 뭐 에머스 컬리지 4명이지만 바너 컬리지는 7명이나 되죠. 그러니까 동부에 있는 liberal arts college로 학생들이 왜 이렇게 많이 지원을 할까? 이것은 나중에 학생들이 동부에 있는 대학원 또는 그쪽으로 터를 잡으려고 하는 부분이 크다라는 내용이에요. 학교들을 좀 보겠습니다. 학교들을 보게 되면 아이비리그인 브라운 대학 12명, 그리고 콜롬비아 9명, 커넬 6명, 다트머스 6명, 하버드 6명. 굉장히 수치가 이제 높죠. 반면에 예일 5명, 그리고 이제 와, 유펜이 9명이네요. 유펜도 굉장히 많습니다. 이렇게 다양한 학교로 진학을 했어요. 아이비리그 진학률만 하더라도 53명이에요. 15% 진학률 보이기 때문에 진학률로만 본다 그러면은 top 10에 당연히 속하는 거예요. 그리고 liberal arts college 중에서도 제일 뭐 1등, 2등 하는 학교 있잖아요. 뭐 윌리엄스나 뭐 에머스트나 이런 학교들로 진학한 학생들이 굉장히 많이 있고, 바나드 컬리지에 이제 7명 진학했는데요. 바나드 컬리지는 콜롬비아 대학교랑 조인돼 있어서 콜롬비아 대학교 졸업장 나와요. 이 학생들도 나중에 뭐 졸업장 콜롬비아로 받을 거고, 하비머드라던가 뭐 해밀턴 이런 쉽지 않은 학교입니다. 미들버리, 이거 굉장히 쉽지가 않은 학교들이에요. 이런 학교들로 진학했다는 것도 굉장히 대단한 일입니다. 대단한 일이에요. Top 40에는 65명이 진학을 했어요. 이거 괜찮은 숫자예요. Top 20에 105명이 진학을 했죠. 그 다음에 이제 top 40에는 65명이 진학을 했어요. University 쪽에. 그리고 liberal arts college에 37명 진학했어요. Top 20에는 47명, top 40에는 37명. 숫자적으로는 괜찮은 거예요. 이게 정말 모범적인 학교입니다. 진학 굉장히 잘 시킨 거예요. 자, 놀라워요. 사실 이런 숫자를 보게 되면은 학교가 그 카운슬러가 굉장히 대단한 사람이다 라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 많은 학생들을 명문대학에 보내려고 노력한 그런 내용이 보여지거든요. 굉장히 대단한 거예요. 자, 여기에서도 학생들이 진학한 대학들을 보면 만만한 대학들이 아니에요. 다 훌륭한 대학들이고, 학생들이 조지타운에 6명 진학했죠. 이것도 굉장히 놀라워요. 근데 이런 진학 내용을 살짝 보면은 문과 중심의 대학이다라는 것들도 좀 볼 수 있어서 이과 학생들한테는 케이트 가는 게 맞나 생각할 정도로 조금 부실하긴 해요. 진학한 대학들만 보면요. 왜냐면은 지금 5년 동안에 MIT 한 명밖에 못 갔죠. 칼텍도 지금 한 명밖에 못 갔단 말이죠.
그래서 이런 진학된 내용을 보게 되면은 사실 조금 망설여지기도 합니다. 조지아텍은 아예 눈에 보이지 않는 것 같은데요. 이렇게 이과 중심의 대학, 이과 대학의 학생들이 많이 진학하지 않은 것을 보면 이 학교는 문과 중심의 커리큘럼 구성으로 되어 있고 학생들 자체가 문과 쪽으로 많이 가려고 하는 학생들이 포진되어 있다라고 하는 걸 볼 수 있습니다. 밥슨 컬리지는 사실 liberal arts college로 분류하기는 좀 그래요. 이 학교는 이제 비즈니스 school이고 베이츠 컬리지에 무려 7명이나 갔습니다. 브린모 1명. 와. 그러니까 이 liberal arts college로 진학하는 학생들도 보게 되면은 굉장히 쟁쟁한 학교들에 합격하고 있는 거예요. 그 외 학교를 보게 되면 약간 좀 실망스러울 수도 있어요. 왜냐면은 잘 모르는 듣보잡 학교들이 많이 섞여 있거든요. 95명이나 되는 학생들이 듣보잡 내지 아니면 top 40 밖에 있는 학교로 진학을 했습니다. 자, 이거는 이렇게 보시는 게 좋아요. 학교가 타주에 있는 학생들이 많이 오는 학교거든요. 캘리포니아에 있으면서도 불구하고 타주에 있는 학생들이 많이 옵니다. 무려 21개 주에서 학생들이 오는 건데 틀림없이 finance aid를 많이 해줬을 거예요. 타주에서 오는 학생들한테는 그렇게 보통 관례적으로 해줍니다. 많이 해줬을 거예요. 그래서 그 학생들이 다시 돌아간 게 아닌가, 그 주로. 그래서 지금 여러분들이 보시는 바와 같지 않을까. 물론 여기에서 이 중에서도 보면 칼폴리에 4명이 갔어요. 칼폴리는 들어가기가 어렵지 않은 학교인데요. 취업하는 거는 좋다라고 많이 평가되어 있는 학교입니다. 케이스 웨스턴 리저브에 6명 갔는데요. 케이스 웨스턴 리저브는 의대 프로그램이 굉장히 좋아요. 그리고 쿠퍼 유니언도 굉장히 들어가기 힘든 학교인데 사실 랭킹을 뭐라 표기할 수 없어서 여기에 지금 놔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나머지 학교들을 쭉 보실 수가 있는데요. 사실 쉽게 들어가는 학교들도 눈에 보여요. 뭐 산타바바라 시티 컬리지 같은 커뮤니티 college들도 보이고, 샌디에고 커뮤니티 컬리지, 이런 학교들은 학비가 부족한 학생들이 가는 거예요. 학비가 먼저 부족한 학생들이 가기 때문에 재정보조 받고 온 학생들이 다시 돌아간 거라는 게 저는 확실하고요. 자, 조금 낯선 학교 중에서 툴레인 University of Louisiana 15명이나 이 학교로 갔단 말이죠. 이 경우는 어떻게 해석을 해야 되냐면은 루이지애나에 있는 학생이 다시 자기네 동네에 있는 학교로 간 겁니다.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자, 루이지애나에 있는 학생이 케이트 스쿨에 지원을 했고 케이트 스쿨에서 FA를 줘서 학생들이 재정보조를 받고 공부를 4년간 한 다음에 다시 대학을 지원을 했는데 루이지애나에 있는 이 학교에서 재정보조를 엄청나게 해준 거예요. 그래서 Tulane University로 다시 간 거. 이거 외에는 해석할 여지가 없습니다. 15명이나 갔다는 건 굉장히 놀라운 일이거든요. 자, 이상으로 케이트 스쿨의 대학 진학률에 대해서 봤고요. 짤막하게나마 케이트 스쿨에 대해서 총평을 한다 그러면은 케이트 스쿨은 학생 수가 그렇게 많지가 않은 학교고 학교가 인문 프로그램으로 굉장히 잘 돼 있다. 그건 인정. 그리고 대학 진학 굉장히 좋아요. 그 부분도 인정합니다. 그래서 학생의 목표가 예를 들어서 나는 아이비리그 목표야 라고 하는 학생이 있다라고 할 경우 뭐 굉장히 똑똑한 학생이어야겠죠. 그런 학생들이 동부에 있는 허치키스나 이런 학교에 합격할 만하다라고 할 경우에는 케이트도 합격할 수 있어요. 자, 그러면은 하치키스에 가서 아이비리그 갈 가능성과 케이트에 가서 아이비리그 갈 가능성을 보면은 저는 케이트에 한 표 던집니다. 그만큼 학교 카운슬러가 대단해요. 제가 봤을 때 굉장히 놀라울 정도의 수치입니다. 그래서 이 학교 카운슬러에게 제가 고개 숙일 수 있다 라는 말씀 드립니다. 굉장히 놀라운 수치를 여러분과 함께 감상을 했고요. 케이트 스쿨 좋은 학교입니다. 오늘은 이렇게 여러분 앞에 케이트 스쿨에 대해서 안내 드렸고요. 다음은 또 다른 학교로 여러분 앞에 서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